세 살 배기 아들, 십 개월 된 딸과 함께 숨진 채 발견된 아내. 영락없는 자살 사건으로 보였습니다.
면식범일 경우에는 죄책감 때문에 얼굴을 가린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
자살극.
십 분이 돼도 어떠한 응답도 없게 됩니다.
돈이 없게 보이기도 좀 해요.
거액의 빚이 있었나요?
일단 굉장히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다양한 그 우유라던가.
이날 누군가의 생일이었어.
경부압박 질식사라고 합니다.
면도칼은 어디 있었어?
면도칼은 여기에 있었습니다. 오른쪽에 있었고요.
우발적이거나 충동적으로 이루어졌을 수도 있다.
일단은 내연 관계는 아닐 것 같아요.
저는 좀 반대로 해석하고 있어요.
절 덮쳤습니다.
죽인 이유가 있습니다.
제일 의심스러워요.
저의 선택은?
이 사건의 범인은?
범인은
왜 죽이셨어요?